하뉴하! G의 하뉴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으로 판매된 HG 갸프랑 후라이루의 기간틱 암즈 유닛 제품입니다. 판매 가격은 78,000원에 판매되었으며 사용 연령은 8세 이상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먹전에 1시간 반, 조립에 5시간 반이 걸렸으니 이 부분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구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갸프랑 후라이루의 기간틱 암즈 장비를 한 소체가 1개 들어가 있습니다. 전시하는데 도움을 주는 스탠드가 1개 들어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주먹 쥔 손을 결합해 놓았는데 추가적으로 라이플 전용손이 한 쌍 들어가 있습니다. 롱 블레이드 라이플이 1개 들어가 있습니다. 선택 조립으로 조립할 수 있는 건담형 타입의 헤드가 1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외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갸프랑 후라이루 기간틱 암즈의 장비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왔던 갸프랑 후라이루에 추가 장비가 붙은 상태로 나왔는데 지난번 리뷰에서 봤던 티탄즈 사양과 마찬가지로 어깨 조형이 신규로 들어갔습니다. 그 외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기간틱 암즈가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용된 스티커는 소량으로 들어가서 작업하게 되어 있는데 먼저 헤드 부분의 센서 부분 같은 경우 스티커로 들어가 있고 등에 있는 stabilizer 같은 부분 안쪽에 회색깔도 마찬가지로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가슴 앞부분, 무릎 부분, 그리고 발 끝에 있는 이 부분 같은 경우 스티커가 붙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stabilizer 쪽에 마찬가지로 노란색 부분과 끝에 있는 노란색 점이 있는 이와 같은 부분은 모두 스티커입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한다면은 티탄즈 컬러의 갸프랑 후라이루 같은 경우는 발 끝부분이 전체 스티커로 되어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흰 색깔로 파츠 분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은 기간틱 암즈가 붙게 되면서 상당히 묵직한 조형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티탄즈 사양과 다르게 기존에 있었던 갸프랑 후라이루를 전체를 다 사용하기 때문에 스커트의 조형들이 상당히 볼륨이 큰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뒷모습도 보시면은 이와 같이 볼륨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들을 뽑자면은 지난번 티탄즈 사양의 갸프랑 후라이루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polycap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관절이 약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단독으로 세워놓을 수는 있긴 하지만은 구성에서 보셨던 스탠드를 사용하셔서 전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도 기간틱 암즈 유닛 같은 경우는 헤이즐 기간틱 암즈에 사용이 되었던 팔들을 그대로 사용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손끝 마디 같은 경우는 모두 빨간색의 파츠 분할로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 같은 경우도 헤이즐에 있었던 쉴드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쉴드라던가 그리고 기간틱 암즈를 같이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어서 상당히 멋들어진 모습을 보여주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으로 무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long blade 라이플이 들어가 있는데 이 long blade 라이플을 손에 파지하기 위해서는 라이플용 전용 손을 사용해야 합니다. 기존에 있었던 갸프랑 후라이루의 라이플 손과 같은 결합 방식으로 먼저 손등 커버를 조인트가 있는 방향으로 뒤로 슬라이드를 시켜서 분리를 시켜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손을 좌우로 벌려서 보시는 대로 분리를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에 손등 부분에 해당되는 손을 갖고 와서 long blade 라이플과 같이 맞춰주신 다음에 나머지 손가락들을 결합하시고 조인트 부분에서 다시 슬라이드 시켜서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이와 같이 라이플을 쥔 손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기존에 있었던 손을 분리해 주시고 손목 부분에 맞춰서 조인트를 결합해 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long blade 라이플을 손에 쥔 모습을 재현시킬 수 있습니다. 참고로 라이플용 전용 손은 좌우 한 쌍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른손 또는 왼손에 원하시는 방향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간틱 arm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었던 헤이즐 기간틱 암과 마찬가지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관절 같은 경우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 한번 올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관절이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와 같이 약 160도 가량으로 움직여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틱 암스의 손을 보시면은 엄지손가락 같은 경우는 안쪽에 볼 조인트가 하나 있고 그리고 나머지 4개의 손가락에 대해서는 중간에 관절이 하나 추가되어서 이와 같이 자유롭게 손을 굽힐 수가 있습니다. 손가락 4개는 모두 개별 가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끝에 빨간색 파츠 같은 경우는 볼 조인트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살짝 유연하게 손가락 마지막 마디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쉴드 부스터 같은 경우는 양옆에 하나씩 한 쌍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 축을 사용해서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슬라이드라 하면은 분리를 할 수가 있는데 안쪽에 조인트 방향을 잘 보셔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위쪽을 향하게끔 해서 슬라이드를 시켜주셔야지 아래로 빠지지 않고 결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뒷모습으로 본다면은 관절이 하나, 두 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중간 부분에 회전하는 그런 관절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사용해서 쉴드 부스터를 원하시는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모든 무장에 대해서 보았고 다음 기믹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믹입니다. 리뷰를 보시면서 조금 눈치채신 분이 계시겠지만은 기체의 각도를 잘 맞추면 자립이 가능하나 polycap으로 된 관절들 때문에 상당히 움직이는데 제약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때문에 이와 같은 스탠드가 한 개가 들어가 있는데 해당 스탠드 같은 경우는 원래 헤이즐 기간틱 암즈에 들어가 있었던 스탠드와는 다르게 밑에 판에 두 개의 팔이 있어서 끝에 조인트가 있는 이와 같은 스탠드를 사용합니다. 이 스탠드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기간틱 암스의 뿌리에 해당되는 어깨 부분을 보시면은 이와 같이 구멍이 각각 한 개씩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구멍에다가 스탠드의 다리 부분을 하나씩 그대로 꽂아가지고 연결을 해줍니다. 이와 같이 연결을 해주셨으면은 관절은 총 하나, 둘, 셋, 4개, 4개의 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4개의 관절들을 잘 사용해서 갸프랑 후라이루 기간틱 암즈와 높이를 맞춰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스탠드의 각도를 잘 맞추시면은 이와 같이 스탠드가 기간틱 암즈의 무게를 어느 정도 버텨주면서 더욱더 편안하게 자립하는 모습을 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모노아이 타입의 얼굴이 결합되어 있는데 건담 타입의 헤드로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교체하는 방법은 먼저 머리를 위로 분리해서 뽑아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센서 부분을 분리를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머리의 외장 파츠 부분을 좌우로 분리를 시켜주시는데, 이때 분리하실 때는 작은 수핀들로 안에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해서 살살 흔들면서 분리를 시켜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머리를 좌우로 분리하시면은 내부에 보시면은 이와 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아래 턱 부분과 모노아이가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턱 부분을 잡고 뽑아주시면은 이와 같은 구조를 볼 수 있고, 턱 부분을 제외한 폴리캡 그리고 머리 외장들은 모두 재사용되니 이 상태에서 건담 타입의 헤드를 원래 있었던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고, 그리고 열어주셨던 머리 외장 파츠를 다시 닫아주신 다음에 헤드 센서 부분을 다시 결합해 주시면은 이와 같이 건담 타입의 얼굴도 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원래 있었던 목 관절에다가 그대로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눈에 띄게 큰 차이가 도드라지진 않지만 그래도 건담 타입의 헤드를 낀 갸프랑 후라이루 기간틱 암즈를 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리뷰를 마치고 마지막 소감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감입니다. 이번 갸프랑 후라이루 기간틱 암즈 같은 경우 상당히 육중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강인한 힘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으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AOZ 특유의 그런 기체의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외형적인 부분에서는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이었지만 아쉬운 부분들이 상당히 좀 있었는데, 첫 번째로 지난번 갸프랑 후라이루 티탄즈 사양과 마찬가지로 관절에 사용된 폴리캡 부분들의 강도가 상당히 약한 것이 불만족스러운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때문에 지금 스탠드로 이렇게 세워놓긴 했지만은 스탠드에 세워놔도 다리가 점점 벌어지면서 자립이 조금 어려워지는 그런 부분이라던가, 그리고 스탠드가 있지만은 어깨의 강도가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어깨 각도를 잘 맞춰서 포징을 취해주는 것이 조금 어려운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이번 제품에 추가로 들어가 있는 스탠드가 조금 불만이었는데, 원래 헤이즐 기간틱 암즈 같은 경우는 강인하게 양쪽이 각도를 맞춰서 결합할 수 있었던 스탠드에 비해서 이번 갸프랑 후라이루의 기간틱 암즈에 들어간 스탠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대로 두 개의 팔로 이렇게 결합을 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각도를 맞추는 것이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관절이 총 4개나 되다 보니까 각 관절을 만지면서 센터를 맞추는 것도 조금 어려웠고, 그리고 각 관절이 각도가 조금이라도 틀어진다고 하면은 어깨의 높낮이라던가 그리고 전체적인 kit의 중심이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다루는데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간틱 암즈 장비 같은 경우는 조금 헛기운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long blade 라이플 뒷부분이 조금 잘 분리되는 경향이 있어서 손에 쥐어주고 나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뒷부분이 빠지면서 아예 분해가 되는 그런 일들이 좀 잦았습니다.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차라리 이 밑에 있는 parts를 그냥 순접을 해서 고정을 시키는 것이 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점으로는 junk parts들이 많다는 것인데 대략 한 16장의 러너들이 상당히 많은 junk parts가 붙은 상태로 이렇게 남게 됩니다. 이와 같이 junk parts가 많이 남게 된 이유에 대해서 조금 원인을 파악해 보니 기간틱 암스에 들어가 있는 이 헤이즐 shield booster를 사용하기 위해서 기존에 발매한 헤이즐 러너에서 특정 몇몇 parts들만 사용되는 이러한 러너들이 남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색분할을 위한 parts 2개를 제외하고서는 러너 1개가 거의 그냥 통짜로 남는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AOG 제품들을 수집하시는 분들이라면은 junk parts를 사용해서 이런저런 다양한 모습들을 재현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단순히 이번 제품에 갸프랑 후라이루 기간틱 암즈를 만들기 위해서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78,000원이나 되는데 소체 외에 남는 junk parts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다 가격으로 들어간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반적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AOG 특유의 기체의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기존의 AOG 제품들을 모으셨던 분들 중에서 junk parts랑 이런 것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kit이기도 합니다. 유난히 장점보다는 단점이 도드라진 그런 제품이어서 이 제품이 나중에 프리미엄 반다이에서 다시 예약을 받게 된다면은 이 리뷰 영상을 보시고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번 리뷰 영상에서 이번 영상의 편집 시점까지 24분의 구독자가 늘었습니다. 항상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 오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다음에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제품의 리뷰 영상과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하뉴바!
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Sitting up I'm breathless, anxiety's infectious. I feel so defenseless, betrayed and embarrassed. I hate being open, I hate being broken.